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까다롭게 고른 십 분 짧은 입시 밀크T 입시전략팀장 김영하입니다. 오늘도 합격 사례 빅데이터 에듀고 전상현 대표 나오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.
예. 오늘 이 학생은 어우 뭐 그 빗줄기 약간 장마철 느낌 딱? <laughs> 예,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. 장마철. 정말 부모님도 되게 좋으실 것 같고 어, 학생도 되게 그냥 자기 자신에 대한 뿌듯함?
네.
그래서 아, 이런 학생들 오면 되게 상담이 좀 뭐 빨리 끝나거든요. 저 같은 경우에.
그런가요?
예.
이제 대학을 결정하는 건 되게 빠를 것 같은데요.
예.
이제 합격선의 이제 확률을 높이기 위한 나머지 준비하는 데는 좀 많이 힘들었던 학생이고요.
예. 음.
그러니까 끝내 이제 자기의 최종 꿈은 이루지 못했던 학생입니다.
아. 어, 예.
아, 뭐 그렇다고 해서 그 뭐, 그 최종 꿈 중에 하나가 실패한 거고요. 근데 거기에 꼭 가고 싶었던 데를 실패했던 거고, 나머지는 이제 무난히 합격을 했죠.
아, 그쵸. 예. 음. 예. 아, 예.
넘어가 볼까요?
예.
외고 여학생이었습니다.
아, 외고에서 일 등급 맞기가 되게 힘든데.
외고 여학생. 네.
예.
그러니까 내신도 뭐 당연히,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학생부도 굉장히 잘 구성되어 있었고요.
예. 음.
이제 서울대 어학계열을 가고 싶어 했어요.
예.
외고 출신답게 어학계열을 가고 싶어 했고, 뭐 내신 수치야 뭐 외고 출신이니까 서울대 일반 전형에서는 이제 사실은 차고 넘친다고 봐야 되겠죠.
예. 그쵸. 예.
대체로 일 등급 후반대까지 합격자 분포가 나오기 때문에 더더욱 이제 어학계열이지 않습니까?
예. 음. 예.
경영경제 계열이 한 일 등급 중후반까지 외고 학생들이 합격, 일반 전형으로 많이 합격하고요.
음. 예.
아주 특별한 학생들은 이제 이 등급 초반대도 합격자가 나오기도 하죠.
음, 그쵸. 예.
근데 어학 계열로 가면 좀 더 이제 내신의 여유가 있거든요. 이 학생 같은 경우는.
예.
뭐 학생부는 이제 뭐 정확한 팩트가 세, 아쉬운 점은 세특에서 정확한 팩트가 조금 부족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학생부 자체의 우수성이 뭐 이렇게 반감되진 않았습니다.
아. 예.
굉장히 좋았죠.
예.
근데 문제는 이제 이렇게 좋고 이렇게 준비가 된 학생이었는데 마지막에 자기소개서 진도가 잘 안 나갔다 그랬잖아요.
예. 예.
그러니까 이제 자기소개서 진도가 안 나간 게 뭐냐면 이 학생이 매우 우수하잖아요.
예.
매우 우수했고 그 다음에 뭐 고등학교도 매우 우수한 고등학교였고. 근데 이 학생의 유일한 단점이었습니다. 그게 그, 그 과를 왜 가고 싶은데 그리고 그 과를 졸업해서 네가 하고 싶은 게 뭔데가 설명이 잘 안 됐던 거예요.
음. 아. 예.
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토론을 통해서 그림을 맞춰낸다 해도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우러나지 않으니까 이게 즐겁게 가지는 못하는 거예요.
음. 예. 음.
그래서 그 자기소개서가 쭉 쓰여지는 과정을 보면서 이제 부모님께 이제 따로 말씀을 드렸었죠. 서울대는 서류심사를 사실상 통과하기는 힘들 것 같고, 통과가 되면 합격을 할 텐데 연대고대는 충분하다.
예.
그래도 이제 진행을 하겠느냐 이제 물어봤고, 그래도 이제 진행을 하자 그래서 진행을 했고요.
예.
원서를 넘겨보시면 뭐 세 개 냈습니다.
예.
서울대, 연대고대 세 개 냈고요.
음, 그쵸. 예.
이제 이 친구가 간절히 원했던 거기 빼고는 이제 다 합격을 한 거죠.
음,
그게 이제 아쉬워서 다시 한번 해보면 어떻겠느냐 라는 의견을 피력해 왔는데, 그때도 마찬가지입니다.
예. 예.
그때도 마찬가지로, 그러니까 적어도 이제 이 정도 선에서, 이 정도 수준에서 경쟁을 할 적엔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명확히 정의를 볼 수 있어야 되거든요.
아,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예, 그 정의에 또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그것이 가지는 사회적 혹은 국가적 혹은 인류적 뭐 이렇게 거창한 담론까지 가지 않더라도 가치에 대한 정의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.
예. 예, 예.
그래서 그 가치에 대한 자기 도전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또한 설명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 부분이 빠져있던 거죠.
음, 맞아요. 예.
이 부분이 계속 인위적으로 해도 안 되고, 그래서 이제 솔직하게 말씀드렸던 거고, 뭐 결과도 예상대로 나왔습니다.
예. 예.
그래서 아까 말씀하셨듯이 대학을 배치하는 건 쉬웠는데 나머지 과정은 되게 힘들었던 경우죠.
네.
이제 본인도 많이 아쉬워하고 있고, 어, 저도 뭐 이제 많이 아쉽고 이제 그런 학생입니다.
예. 예. 음. 그러니까 이제 그 말씀하신 거 들어보니까 그 상담할 때 이제 그런 학생들 자주 만나거든요.
네.
그 막 저희가 소위 얘기하는 뭐 그 남학생은 이제 뭐 군대 갈 나이가 돼서도 계속 하고 있고 뭐 사수 뭐 이렇게 해서 갔다 와서 또 뭐 제가 농담 삼아 뭐 장수만세야?
네.
뭐, 뭐 이렇게 또 해? 막 제가 막 이렇게 이제 재수학원 같은 데 가보면 이제 뭐 그런 경우 좀 많이 있잖아요. 독학 재수를 가도 그렇고 지금 마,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에 이제 조기 졸업하는 학교들 학생들 보면 또 성적이 또 아주 우수한 학생들 많잖아요.
네. 네. 네.
그러니까 좀 이제 저도 이게 딱 걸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물론 자기소개서가 축소되긴 하지만 여전히 좀 남아있고 오히려 더 임팩트 있게 가야 되잖아요.
네.
예. 그러니까 이런 학생들을 위해서 정확하게 조금 짚어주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이제 우리가 이전 편에 설명되었던 그 내신 성적이 매우 안 좋았던 미디어 계열을 갔던 학생이 있잖아요.
예. 아, 예, 지난번, 예, 기억납니다.
예.
예.
그런 경우에는 다른 것에 대한 네. 것이 필요 없었죠.
예.
방송반 활동했던 몇 개의 경험을 가지고도 이제 충분했던 건데, 문제는 이제 이 학생이 경쟁하는 수준에서의 문제입니다.
음, 맞아요. 예, 기억나요. 예. 예.
그러니까 이 학교, 이 학생이 경쟁하는 수준의 대학은 사실은 이제 누가 합격해도 이상하지 않고 누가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잖아요.
음, 예, 맞습니다. 예. 예.
그러니까 그런 상태에서 경쟁을 할 적엔 반드시 자기가 자기 학생부에 자기 가치를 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음, 음,
꿈도 중요하고 그건 당연한 문제고요.
예, 예,
그 다음에 그 꿈의 가치를 스스로 설명할 수 있는가.
음,
이게 이제 저는 굉장히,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서 이 정도 성적대 고일, 고이는 애초에 그것만 가지고 저희가 세미나를 한 번씩 합니다.
예, 예,
그래서 그 가치를 발표하게 하고 그걸 같이 토론하게 하고 그리고 그걸 좀 더 내용을 풍부하게 만들고, 그러면 이제 그게 정의가 되면 읽어야 될 책이 무엇인지 저절로 찾아지잖아요.
예,
그 다음에 해야 할 활동이 뭔지도 스스로 설계하기도 쉽고 이제 그렇게 이제 저희가 이끌어주는데, 어쨌든 이제 자기가 어느 수준에서 경쟁할 건지를 반드시 보고 그 수준에 맞는 고민을 해봐라.
예, 음, 그쵸.
요 이야기를 해주고 싶습니다.
예, 예. 어, 되게 중요한 말씀인 것 같고요. 음, 정리하자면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명확하게 좀 결정을 하고 또 꿈을 명확히 해야 자소서를 쓰던 본인이 이제 그 세특을 준비를 하던 그 부분이 명확히 방향성이 정해진다, 뭐 이런 말씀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예. 자, 오늘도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자, 수험생 여러분, 오늘도 건강한 계획으로 원하시는 대학에 합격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